캐리와 냠냠밥상. 나나나나나. 우와, 오늘 할로윈데이다 얘들아.
어? 너네 오늘 왜 이렇게 준비 많이 했어? 캐리는 별로 준비 안 했는데. 괜찮아 캐리, 우리가 있잖아. 그래, 빨리 사탕 받으러 가자고. 아니 안 괜찮아 캐리. 캐리도 너네처럼 또 분장하고 싶단 말이야. 미안한데 오 분만 더 기다려주겠니? 갔다 올게. 내가 아직 캐리로 보이니? 으아, 귀신이다! 도망가자! 어? 애들이 순식간에 사라졌네. 어?
캐리야 얘들아, 미안 빵야. 놀래켜서 미안해. 일로 와. 캐리라니까.
어, 무서워. 캐리인가? 오, 형, 캐리 맞나봐. 그래, 나 캐리 맞아. 너네가 너무 만만하게 어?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캐리도 너네 따라서 준비를 엄청 많이 했는데 그렇게 도망가면 어떡해. 캐리, 너 피나 입에서 피나니까 무섭지. 그래, 캐리, 너 어디 다친 거 아니야? 그게 뭐야? 진짜 피야? 아니야, 이거
토마토 케첩이야.
오? 캐리, 피가 아니라 그게 토마토 케첩이라고?
그럼 너도 먹어볼래? 여기 있는 거 먹어볼래?
어? 아니야, 캐리야. 그거는 토마토 케첩이 맞습니다.
그치?
오, 신기하다. 우리도 하고 싶다. 캐리, 근데 그거 어디서 났어? 이거 토마토 케첩 토마토를 만들었지. 그럼 토마토는 어디서 왔는데?
토마토가 어디서 왔는지 나도 모르겠네.
오, 그러면 우리 알아보자 함께. 좋았어. 토마토야, 넌 도대체 어디서 왔니?
하! 따따따 땅의 기운,
파파파 바다의 열정,
태태태 태양의 빛,
파파파 바람의 소리,
농부님 마음까지 다섯 가지 힘을 합쳐 으라차차차 냠냠 파워!
냠냠 파워.
냠냠 파워. 이어지는 토마토 송.
토마토야, 넌 어디서 왔니?
나는 토마토, 나는 토마토, 밭에서 왔지.
주렁주렁 초록방울 다닥다닥 열렸지.
뜨거운 햇볕에 빨갛게 익으면
주렁주렁 빨간 방울 토마토가 되었네.
오, 캐리 엄청 맛있게 생겼다. 얘는 빨간 토마토, 얘는 초록색 토마토.
초록 토마토와 빨간 토마토 맛은 어떨까?
이, 이건 다 내 거. 내가 다 먹어야지. 아, 냠냠냠냠냠냠. 우와! 캐리, 이건 토마토 맛이 아닌 것 같아. 그거 토마토 맞긴 한데 아직 안 익은 토마토지라. 부하, 웃겨 웃겨. 욕심 부리더니 욕심 부리면 그렇게 된다고. 어? 그러면 동생아, 나와 함께 이거를 먹으면 안 되겠니? 알겠어, 형. 오, 너희도 오늘 사이 좋다.
이 주먹만한 토마토가 익으면은 캐리처럼 예쁘게 예쁘게 짜잔
빨간색으로 변신하지롱. 그러면 이 안에는 초록색이야, 빨간색이야? 너무 궁금한데? 당연히 초록색이지. 봐봐, 겉에가 이렇게 다 초록색이니까 이 안에도 분명히 초록색일 거라고. 어? 나는 왠지 빨간색일 것 같은데 어떡하지? 캐리 어떡해? 어떡하면 잘라보면 되지.
자, 그러면 토마토를 한번 잘라볼까?
쓱싹 쓱싹 쓱싹. 안 돼! 아직 캐리만 볼 거야. 우와! 캐리 내 말이 맞지? 초록색이지? 음, 아니지롱! <laughs> 자, 안에 진짜 다 빨갛다. 이게 익으면 안에가 전부 다 빨개지나 봐.
짜잔!
아기 토마토도 데려왔다. 우와, 진짜 토마토는 신기한 게 정말 많다.
그래, 얘는 방울토마토 따라해보세요.
방울토마토. 어, 그럼 캐리 오늘 이 토마토 가지고 무슨 요리를 할 거야?
자, 오늘 캐리가 이 맛있는
토마토를 가지고 빨개졌어요. 토마토 떡볶이를 할 거예요.
뽀드득 뽀드득 손 씻어요. 뽀드득 뽀드득 뽀득 뽀득 아이 깨끗해 냠냠 손.
오늘의 재료 토마토, 토마토.
소스, 떡, 여러 가지 모양의 파스타, 치즈가루, 빨개졌어요. 토마토 떡볶이 만들러 출발! 먼저 토마토를 이렇게 가지고 와서 얘를 잘게 잘게 썰어줄 텐데 우리 삐아랑 빵야는 칼이 어? 위험하니까 옆에서 캐리가 하는 걸 잘 봐줘요. 알겠죠?
자, 쓱 딱 이렇게 썰어준 다음에
빈 볼에다가 토마토를 넣어줄게요.
우와, 캐리 잘 썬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디 한번 떡볶이를 만들어 볼까나. 자, 먼저 짠! 토마토 소스를 팬에 부어주세요.
캐리가 먼저 토마토 소스를 팬에다가 슝 하고
모두
이렇게 덜어준
다음에 불을 캐리가 안 켰으니까 우리 삐아 빵야도 여기 있는 재료들을 안에다 같이 넣어볼까요? 먼저 삐아! 중중중중중. 캐리, 나는 토마토를 안에다가 폴짝! 쑥 위에다가 이렇게 해야지. 오,
잘했어요.
자, 이제 빵야가 해볼까요? 내가 좋아하는 떡을 넣어야지. 음, 토마토 위에다가 헛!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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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떨어져라.
<laughs> 됐다. 아이고, 잘했어요, 우리 빵야도.
자, 파스타까지 모두 넣어서 얘를 이렇게 골고루 펴준 다음에
이제부터는 아뜨아뜨 불을 캐리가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얘가 보글보글
끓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볼까요? 음, 달콤한 토마토 냄새 엄청 좋다. 캐리 빨리 먹고 싶어. 안 돼, 아직 파마산 치즈가루 안 뿌렸단 말이야.
자, 보글보글 끓으면 이 위에다가 치즈가루를
다 넣어주고
얘를 또 휘휘 저어서 치즈를 녹여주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자연이 준 선물 사랑을 가득 담아 고맙습니다. 냠냠 밥상.
잘 먹겠습니다. 냠냠 밥상.
할로윈을 맞아 토마토 떡볶이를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캐리가 먼저 먹어볼래. 너희 맨날 캐리가 줬잖아.
아,
음,
이번에는 파스타.
음, 맛있다, 맛있다. 캐리, 우리는 언제 줄 거니? 지금!
자,
너희들도 떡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 쫀득쫀득한 떡이랑 파스타랑. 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어때, 삐야? 엄청 맛있지? 오, 캐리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토마토가 굉장히 색다른 맛인걸? 그치?
자, 이번에는 빵야까지. 자, 한 입 크게 빵야. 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음, 캐리 아주 맛있는데, 그치? 이 토마토를 많이 먹으면은 몸에 비타민이 많이 쌓여서 얍얍얍! 냠냠 파워가 생긴다고. 그러면 냠 파워가 많이 생기게 듬뿍.
캐리도 냠냠
아, 아, 음, 맛있어. 쫀득쫀득쫀득. 짠! 이렇게 해서 토마토를 길러주신 우리 농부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냠냠 밥상은 브로콜리. 고소한 브로콜리 수프를 만들어봐요.